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하기원 쌤이 이번에 강원 작가 트리엔날레 운영위원장을 맡으셨습니다. 이번에 강원 트리엔날레가 오늘부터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이번 강원 작가 트리엔날레에서 좀 이야기 좀 해주시죠.
예, 이건 저 뭐 이미 아시는 것처럼 가- 강원 트리엔날레는 그 삼 년에 한 번씩 그 행사가 이루어지는데 그 한, 삼, 삼 년에 한 번씩 이루어지는 행사가 세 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매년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한 도시에서 삼 년 동안에 세 번의 행사가 이, 이루어지는데 지난 삼 년간 홍천에서 했었고요.
네,
이제 올해부터 삼 년간은 평창에서 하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평창에서의 첫 그 행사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이제 그게 첫 번째 해에는 강원 작가전을 하시고, 두 번째는 어리 키즈 트리엔날레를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 해에는 이제 국제 트리엔날레를 하면서 평창에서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어떤 다른 도시로 가서 또 삼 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럼 이번에 강원 작가 트리엔날레는 그럼 강원의 지역의 연구라든지 강원의 어떤 출향 작가 이렇게 작가 구성이 이루어졌나요?
네, 그러니까 이제 강원이라는 키워드가 적용이 될 수 있는 작가, 강원에서 출생했거나 출생하지는 않았지만 강원에 이주해서 여기에 거주하면서 작품 활동하는 작가, 뭐 강원 지역에서 학교를 다니는 작가, 뭐 이런 그런 분들, 키워드가 적용되는 작가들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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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이번 뭐 특히 그 강원 트리엔날레 어떤 운영위원회에서의 어떤 어 기본적인 사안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방향성 이런 거가 좀 뭐 어떤 게 있었나요?
음. 네, 이제 그 주제를 정할 때 삼 년 동안 슬로건 같이 주제를 정할 때 이제 고려했었던 건 그 평창이라는 지역이 갖고 있는 특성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환경적인 것, 그리고 약간 평창 지역이 약간 고온 높은 지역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그 염두에 두고서 주제를 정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강원 지역 자체가 약간 좀 청정 지역 이런 이미지가 있으니까요.
네. 이번 행사 준비하시는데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누군데? 다 못 봤어. 어, 처음에.
계단 앞에 있는.
어, 그래서 원래 실내 낚시터로 사용되던 이 공간을 바닥으로 깊이를 만들고 위로 또 높이를 만들어서 부유하는 저희 작품들의 어, 강원의 이야기와 작가의 얘기를 담아냈습니다.
돌이요, 돌. 실제로 돌. 그 완성된 이렇게 그림보다는 이렇게 여백 있는 그 돌들 속에서 생각할 여지가 더 많이 생기더라고요.
네.
예. 근데 지금 그 각각의 여 근처의 산들인데 설악산 남설악의 한계령도 있고 오대산도 있고 발왕산, 뭐 이 저기 황병산 등등의 산들이 우리 강원도 이렇게 백두대간을 형성하고 있다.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개개 아까 말했던 우리 주제처럼 사공보다 많은 산, 이렇게 많은 산들이 결국 하나에서 또 산으로 가는 산맥을 통해서 예, 그런 이야기를 그리고자 했던 거죠.
네. 근데 우리 그 권영택 선생님이 수원에서 오랫동안 활동을 하시다가 한 이십 년 전에 강원도에 와서 정착하시면서 여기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권 선생님, 이 강원도의 어떤 생활이라고 할까?
예. 네.
강원도의 이런 이야기를 잠깐 해주시죠.
예. 그 이제 도시 생활을 하면서 자연과 관련된 작업을 한다는 거는 상당히 이제 스스로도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것 같고 여행자의 마음 같아서 이게 내가 그곳에 정착을 해서 느끼고 어, 그 체험한 것들을 작품화했을 때 훨씬 더 이제 또 와닿는다.
네네. 네. 어, 네. 네.
예, 그런 느낌 때문에 그 친구들 셋이 이제 수원에서 평창으로 내려온 거죠.
네. 네.
예, 그래서 같은 동네는 아니지만 각각에 좀 떨어져서 작업실을 가지고 어, 활동을 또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네, 그, 네, 박영목 선생, 이선열 선생 셋이 같이 여기 이곳에 내려와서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그 삼인전이 우리 권영태 선생님, 박영복 선생님? 어, <laughs> 네.
예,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예. 앞으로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평창에는 이제 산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작은 산들, 개별의 산들이 모여서 산맥을 이루고 그것이 이제 백두대간이 되는 과정, 과정을 어, 작품으로 표현했는데 어, 그냥 산만 표현했다라기보다는 그 이 산맥에 살던, 살았던 사람들, 그 다음에 그곳의 생태, 이런 모든 것을 다 아우르게 작품에 넣으려고 많은 노력을 했죠. 어, 그래서 어, 그 작은 돌에 거대한 산을 놓으려고 하니까 그 많은 설명을 할 필요가 또 어, 이제 생기기도 하지만.
네, 그 빨리 이건 이유가 되고 보통 온라인인다는 이게 근데 주는 것만 해도 고맙지 우리 생각에.
휴대폰 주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김달진 사장님도 오세요 이쪽.
네.
이리 오세요. 배낭 내고 완전히 그냥 이리 오세요. 아이고 이제 머리가 허해져가지고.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이 공간은 체육관이자 어, 뭔가 공연이 있으면은 무대와 객석이 있고 하면서 그런 구분이 없이 다 동질하게 공간을 작품을 운영하는 거예요. 지금 어, 절단 위로 보시면요. 보시겠습니다. 작품을 일 년 동안 기다리면서 작업하셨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강원작가 트리엔날레를 돌다가 지금 이렇게 큰 작품을 대작을 만났는데 우리 작가 김하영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가지고 있는 그 작품의 그 아우라라고 할까 굉장히 임팩트에서 저한테 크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또 재료도 뭐 또 골판지 같은 이런 거 썼고요. 여기서 담아내려고 하는 어떤 주제라든지 이런 거 잠깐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어, 여기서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사실 판타지 세계를 만들고 있고 그 판타지 세계로 항해하는 그 과정에 있다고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 세계관을 담기에 어떤 재료가 적절할까 처음에 생각했을 때 뭐 캔버스도 좋고 여러 가지 작- 어, 그런 재료들이 있겠지만 이게 그 팔레트예요.
네. 네.
그, 네, 무거운 짐을 시- 이렇게 올려놓는 그 팔레트인데 종이로 만들어진 거거든요.
파레트. 예, 예.
무거운 그런 거대한 세상도 담을 수 있겠다, 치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종이 팔레트를 선택해서 그리게 됐고요. 이 안에 담겨있는 내용들은 제가 이제, 어, 찾고자 하는 또 만들고자 하는 상상의 그 미지의 세계, 그 판타지를 만들기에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가슴 깊은, 깊은 속에 있는 그 근원적인 부분들, 뭐 음과 양처럼 대치되는 부분들이 서로 대립하지 않고 순환하고, 그러면서 또 새롭게 어떤 선순환으로서 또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이제 그런 저만의 좀 철학이 담겨있는 그런 작품이기도 하고요.
예. 네. 음. 어, 어, 네, 네, 네,
네, 이 배를 타고 어찌 되었든 어, 그런 이, 어, 많은 그런 부분들이 저의 어떤 그, 어, 상상이라든가 그런 철학들이 이 배에 담겨 있어서 이 배가 안전하게 어딘가로 이제 네, 도달한다면은 거기에는 제가 원하는 그 상상의 세계의 이미지가 있지 않을까?
음, 네, 네. 도달하게, 어, 네.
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렸습니다.
네, 그런 김 선생의 꿈꾸는 어떤 파라다이스 이런 것들이 또 이렇게 현실적으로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네. 어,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제가 강원작가 트리엔날레 와서요, 이렇게 전시를 돌아왔습니다.
네.
그리고 어떤 공간의 어떤 특성을 살리고 또 강원의 어떤 작가들의 어떤 것, 대표 작가들의 좋은 작품들이 많이 전시가 됐고요.
네.
그러면서 이번에 우리 또 강원작가 트리엔날레 우리 차재 감독님이 맡으셔가지고 사공보다 많은 산?
네. 네. 한, 네, 맞습니다.
예, 그 주제, 우리가 또 많이 이렇게 쓰는 말이기도 한데, 거기가 굉장히 좀 특이하고 어떤 이야기가 담겨져 있을까, 이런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요번 그 주제, 이런 것 좀 얘기 좀 잠깐 해주시죠.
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꼭 이런 말들이 나오더라고요.
예.
사공이 많으니까 배가 산으로 간다 하면서 되게 비판적인 말을 많이 쓰잖아요.
음. 네. 그렇죠. 일반적으로.
예, 다들 막 손가락을 이렇게 하나씩 꽂으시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근데 사실 너무 그런 말들을 많이 듣다 보니까 진짜야?
<laughs> 음. 어.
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하나하나 뜯어서 보니까, 어, 배가 산으로 간다 라는 그 결과는, 어, 배가 원래 있던 곳이 물이잖아요.
음. 네. 네.
물, 뭐, 강, 바다 이런 데인데, 그것이 산으로 가는 거는 다른 범주로 넘어가는 거라든지 범주가 확장되는 일입니다.
네. 어.
원래 있던 곳에서 넘어서고 확장되는 일이어서 사실 저희가 예술이라든지 일상을 열심히 살아가는 그 목적 자체가 원래 있던 곳을 확장시키고 넘어서는 일인데, 배가 산으로 가는 거는 어떻게 보면 지향해야 되는 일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하나가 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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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사공이 많다.
네.
그거는 너무 환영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생태계의 건강함이라든지 풍성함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데 이제 그러면 뭐가 문제야라고 했을 때는 그 많은 사공들이 단 하나에 배에 타는 것, 그게 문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어. 네.
그래서 많고 많은 사공들이 하나의 배에 타서 산에 가는 것은 어, 모두의 결과이긴 하지만 그 누구의 목적도 아니었던 뭐 그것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 각자가 배가 되거나 각자를 배에 태우는 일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그리고 그런 태도로서 예술제라든지 트리엔날레를 운영하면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했습니다.
이 전시를 보면서요, 우리가 또 많이 알려진 평창이 이번 행사 또 삼 년간 행사를 통해서 어떤 문화예술로서 더, 더 깊어져 가지고
네. 네.
네.
도시의 위상이 더 굳건해지고 더 많은 또 사람들이 찾아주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트리엔날레 와서 어, 관람자들이라든지 뭐 이런 걸 한번 느껴보고 가세요라든지 이렇게 뭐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네. 네, 네. 어, 저희 강원 작가 트리엔날레는 기본적으로는 지역의 유휴 공간을 기본으로 해서 특히, 어, 큰 유휴 공간들이죠.
네,
저희 뭐 예전에 실내 낚시터로 쓰였던 공간, 그리고 게이트볼장, 그리고 바로 카메라 잡힐지 모르겠지만 이 저희 행사장 공간, 그러니까 체육관 혹은 뭐 공연장이라고 부르는 이 세 공간을 기본적으로 작가의 작품을 전시하는 공간을 만들었지만, 어, 지금 저희가 앉아있는 파빌리온 공간, 밭 공간뿐만 아니라 더 지역으로 넓게 확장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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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실제로 전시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메인 공간뿐만 아니라 저희가 따로 준비한 이 주변의 여러 공간들도 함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 면에서 거기 처음에 어떤 뭐 그런 거가 있었을 텐데 거기에 참여하는 뭐 미래의 젊은 작가라고 해야 될까, 이런 사람들이 참여하면서 거기에서 어떤 긍지, 또 미술에 대한 관심하면서 이게 굉장히 큰 확산을 일으켜줄 것 같아서 저는 그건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네네네네네네. 맞습니다. 너무 그 사진들을 보면은 모든 사진들을 이렇게 만개하고 있습니다.
네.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 차재 감독님의 어떤 역량이 잘 드러난 이런 트리엔날레 더 많은 사람들이 찾기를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삼 년 동안 이제 한 지역을 변화시키는 프로젝트가 이제 평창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첫 해는 아무래도 강원 작가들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정말 홍보가 어렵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전국적으로 문화에 관심 있는 기자님들, 뭐 진짜 관계자분들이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이렇게 오늘 개막까지 무사히 잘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앞으로도 진짜 초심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저희는 그 지역을 조금 더 발전시키고 예술로 변화시키는 일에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어, 정말 애정 어린 관심 끝까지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